안녕하세요. 뷰티전원생활입니다. 오늘은 사과 대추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얼마 전 폭우에도 들깨는 부분적으로 많이 서러졌는데 대추는 낙과 없이 잘 열려서 익어가고 있네요. 작년에 대추를 수확하고 전적을 할 때 가지를 싹 다 많이 쳤습니다. 많이 치고 나무 주변에다가 땅을 조금 파고 유박을 많이 넣었거든요. 칼슘하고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낙과 현상이 많이 일어난다고 하는데 우리는 별도의 낙과 방지제를 쓰지 않았는데도 풍성하게 잘 열려 있습니다. 대추는 9월 22일 추분이 지나면서 서서히 익기 시작을 해서 10월 중순이 되면은 수확을 합니다. 지금 대추가 탐스럽게 잘 익은 게 보이시죠? 가을의 별미로 손꼽히는 사과대추. 지금부터는 사과대추의 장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말린 대추와는 달리 아삭한 식감하고 풍부한 과즙이 특징이고요. 두 번째는 칼로리가 낮고 비타민C가 많아서 면역력에 좋은 베타카로틴 뿐만이 아니라 여성 건강에 필요한 다양한 영양 성분이 풍부합니다. 세 번째로는 다량의 식이섬유가 포함되어 있어서 장 건강에도 아주 좋다고 합니다. 특히 변비 예방에도 효과적이라고 하네요. 네 번째로는 칼륨이 풍부해서 혈압을 조정하는 데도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밖에도 신경을 안정시키는 사포닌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서 스트레스를 완화하고 신경을 진정시키는 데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좋은 생대추를 안 먹을 이유가 없겠죠? 지금부터 대추를 따서 보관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추가 지금 탐스럽게 너무 이쁘게 잘 열려 있죠? 이렇게 익은 거는 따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덜 익은 거는 더 놔두면 되겠죠. 더 놔두면 이제 서서히 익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나무에 달린 대추를 금방 따서 먹으면 너무 맛있거든요. 많이 익은 것부터 지금 순차적으로 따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까운 거.
대추가 정말 진짜 굉장히 많이 열렸습니다. 대추 열린 거 너무 이쁘시죠? 아유. 대추나무는 이렇게 딸 때가 힘이 들기 때문에 전정을 하실 때도 깔끔하게 짧게, 키가 많이 안 크게 그렇게 전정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야 수확하실 때 이렇게 낮아서 편하고, 키가 너무 크면 우리가 수확할 때 많이 힘이 들겠죠. 굉장히 잘 익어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근데 이거 먹어보면은 굉장히 달아요. 이거는 어느 과일을 먹을 때의 그 맛이 아니고요. 정말 이거는 먹어본 사람만이 아닌 그 아삭아삭한 맛, 그 달콤한 과즙, 정말 그 맛은 1년 내에 잊을 수가 없어서 사과대추가 열리기만을 기다리는 그런 1인입니다. 사과나무가 세 그루인데 이게 너무 많이 열려가지고 지금 어느 걸 따야 될지를 모르겠습니다. 이쪽 나무로 가볼까요? 여기는 저쪽이 첫 번째보다는 조금 덜 익기는 했는데 대추는 양지 바른 데서 잘 이게 익습니다. 이게 대추나무는 그늘에서는 절대로 이게 안 익거든요. 그래서 항상 햇빛이 잘 드는데 심으셔야지 대추를 많이 수확하실 수가 있고 맛있는 대추를 수확하실 수 있습니다. 햇빛이 안 들면 대추는 절대 안 익습니다. 이런 거는 정말 너무 이쁩니다. 크고. 보세요. 여기 햇빛이 잘 드는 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많이 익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나무는 햇빛이 많이 드니까 항상 보면 잘 익더라고요. 이런 거 정말 이쁩니다. 대추를 이제 수확을 해서 보관을 하려고 비닐팩에 넣어 보겠습니다. 비닐팩을 넣으실 때는 밑 안에 키친타올을 하나 까시고요. 그 안에다가 이렇게 차곡차곡 담으시면 됩니다. 키친타올을 넣어주니까 보관하는 시간이 조금 길어지더라고요. 너무 큰 봉지에다 넣으시면은 공기가 들어가면 안 좋겠죠. 한 두 번 정도 먹을 거를 갖다가 요렇게 해서 지퍼팩에다가 요렇게 꽉 눌러 놓으면은 공기가 안 들어가겠죠. 이렇게 하면 항상 싱싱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일주일 정도는. 근데 이제 요거보다 조금 더 오래 보관을 하시려면은 이 밀폐 용기에다가 키친타올을 한번 깔고요. 여기다가 요렇게 이제 차곡차곡 넣습니다. 이거는 안 씻은 겁니다. 나중에 드실 때 씻어서 드시면 됩니다. 씻어서 넣으시면은 이게 무르더라고요, 빨리. 그러니까 무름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마트에서 사가 오시든 수확을 하셨든 간에 이렇게 그냥 두시고요. 이렇게 이제 두셨죠? 그러면 요 위에다가 또 키친타올을 하나 깔아요. 깔아 가지고 위에 또 이렇게 차곡차곡 놓습니다. 밀폐 용기가 큰 거보다는 작은 데다가 이렇게 해놓고 한 번, 두 번 먹을 양만 해서 이렇게 자주자주 이렇게 해야 되지, 이게 너무 큰 데다 해놓으니까 또 이걸 오픈을 해야 되고 하면 또 공기가 들어가고 하니까 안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작은 용기에다가 이렇게 담아서 이렇게 보관을 하시면, 요 위에 깔아도 되고 안 깔아도 되고 요렇게 보관을 해 놓으시면은 보름 정도는 까딱이 없더라고요. 그 보름 됐는데도 요걸 꺼내서 먹을 때는 아삭아삭하고 생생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요렇게 한번 해 보시라고 오늘 보관하는 것까지 영상을 한번 찍어 왔습니다. 지금 딱 요 철에만 먹을 수 있는 생대추, 여러분들도 꼭 한번 드셔보시고 감기 예방도 하시고 건강도 챙기시라고 오늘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행복하세요.